맛있다. 맛있다. 근데 그게 아까 정말 끊겼어. 너무 많이 먹었어. 아, 배불러. 음. 마무리 망했네. 괜찮아? 땡이나. 아무리 많이 섞일 수가 없어. 너 아무리 기르냐?
응.
왜?
스스로 다시 하자.
음. 이거 이상하게 잘랐네?
응. 여기가 이렇게 된 머리가 엄마가 여기를 잘라가지고 근데 다시 기르고 있어.
어.
각종 뷰티랩 있잖아.
응.
거기 가서 해달라. 빨리 먹어.
너무하다.
운명이니까. 음, 진짜 실물이 낫다. 아유, 어떻게 카메라 이상하게 나와?
진짜?
응. 배부르다. 나 그거 다 먹으면 좋아. 진짜.
맞네. 어? 아!
진짜 소리 컸다니까.
아, 진짜?
그래.
겁나 까워.
먹을 거야.
이거 먹어. 먹어야 된다.
아, 다 먹을 거야. 이거. 아니, 먹어.
이렇게 안 줄어드냐?
음, 진짜 네가 줄어든 거 아닌가?
그러니까 안 줄어든다.
아, 시원해. 나 해장한 것 같아. 어.
응. 이제 다 먹은다.
배고픈 거 아니야?
응. 아, 이제 너무 좋다. 몸이 따뜻하다. 해장하지 말겠다. 안 보여.
안 보이네. 쏟을 것 같아. 맞죠? 응. 응. 아, 나 먹으면 진짜 배불러. 진짜 세 개 먹었어. 와. 아, 아우, 정말. 잘 먹었다. 아, 먹었구나. 맞지?
아니, 국물 맛있어.
음. 음.
이제 집 가는 중이에요.
음, 밤길 위험해.
<laughs>
아, 요즘 내 말 진짜 많이 문제돼.
내 말이. 그니까.
아휴, 많이 고치도록 해야지 뭐.
짠.
야, 이제 하지 말자.
뭐 어때?
보이면 안 돼.
뭐 어때? 우리 집에 상관없어.
<laughs>
오늘 수잔나가 저희 집에서 자고 가요.
어.
수잔나 완전 지쳐 보이죠? <laughs>
또, 또, 또 내 찍기에 또, 또 재미 또 붙였.
아, 나 찍고 있잖아. <laughs>
아휴, 참, 밤 브이로그도 참 좋으네.
지금, 어, 진짜. 그니까. 편집할 수 있겠지?
그래?
해라. 먹방이랑 플러스. 어, 진짜 어둡게 나오네요.
음, 뭐야. <laughs> 어디서 와도
짜잔. 이제 저희 집에 다 와가요. 여기서 한 오 분?
오 분에 한 삼 분 안 걸리네.
<laughs> 맞다. 이 아파트인데. 진짜 깜깜하네. 이거 언제 바꿨지?
아, 너 모른지. 네가 알지.
난 바꾼지 몰랐대.
아이고, 니네 집 너무 관심이 없어서 그렇다.
<laughs> 여기 정문 자주 안 오잖아.
아이고.
아, 아까 이렇게 찍었어야 했는데. 아, 아까 잔나 하는 거 찍었어야 되는데.
뭐가? 요거?
<laughs> 근데 어두워서 안 보인다.
안 보인다, 어차피.
완전 깜깜하네요, 여러분.
이거 얼마나 시원한데, 나 이거 나 팔 스트레칭 받- 받고 나 스트레스 받 이거 하면 진짜 편하단 말이야. 풀린단 말이야.
그치.
나 이제 하면 풀린단 말이야.
맞아, 맞아.
나 스트레칭 하면 스트레스가 풀려.
그렇대요, 요정들. 따라해봐요.
유진 인형 때려야 된대요. 유전니는요.
<laughs>
인형 안 때리면은 저한테 맨날 하소연해요, 하소연.
그게 저희 스트레스 해소법이에요.
그게 좋은 거라고 볼 순 없죠.
좋은 거죠, 여러분.
응, 좋은 거야, 그래. 나 안 때리면 된 거지. 어, 어라? <laughs>
<laughs> 저희가 논데 기억나죠?
어, 어라? 아, 안 보일 거야.
<laughs> 음, 깜깜해서.
안 보일걸? 응.
아, 짜잔.
아까 했던 자세 이거예요, 이거. 이거, 이거, 이거.
보여요? 여기 가서 해.
아니, 안 할래. 왜 칠 층에 있지?
아, 이거예요. 이제,
아, 나 팔 가려내겠어.
이제 저희 집에 엘리베이터를 타고 기다리고 있습니다. 네, 수졌나봐요. 이쁜 짓 하고 있네요.
아, 뭐 무겁길래 부끄러?
<laughs> 이제 일 층이네요.
가자.
아유.
내가 니네 집 누나 <laughs> 너무 웃긴데.
음, 음. 이제 다 와가요, 여러분.
안녕.
아니야, 아직 끝나면 안 돼.
아, 그럼 너 혼자?
나 혼자 할게. 괜찮나이? 놀고 있죠.
내 보이지, 거울에.
<laughs> 응. 아니?
다 왔어, 가자.
이제 진짜로 빠빠이. 음.